어색. <laughs> 뚝딱.
몇 번이야?
19A.
몇 번이라고? 10?
9. 19.
19?
응.
잘 놀다 올게요. 바다다.
일단 숙소에 왔는데요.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따라라라따. 여기서 이제 바베큐 해먹고, 저기 보이는 게 다 바다예요. 여기가 숙소 내부고, 여기 이렇게 핀란드 사우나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미쳤는데 냄새는 안 나죠? 안타깝다.
아무래도
장인의 손길.
먹어도 돼.
오!
먹어.
<laughs> 한테 한 입을 줘보겠습니다.
아, 삼겹살?
아.
아.
맛있어? <laughs> 짠.
술이 달다.
불났네.
<laughs> 달려.
항정살. 이게 항정살이에요.
<laughs> 구도가 그게 맞아?
응. 와박 맛있어. 아까 그 사람들 너무 귀여웠어. 오늘 왔나 보네요.
<laughs> 뭔가 다들 뭔가 우리가 불편하지 않는 선에서 친근하게 대해주셔.
<laughs> 티났나요? 응. 맞아, 맞아. 동물의 숲 같아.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음.
<laughs> 왜?
우린 행복할 자격이 있어.
그건 그래. 평생 이러고 살고 싶다.
아니야, 평생 이러고 살면은 재미없어.
그렇긴 해.
이거의 소중함을 몰라.
맞아. 아, 젓가락 진짜 개 못하네. 아.
야,
<laughs> 맛있지? 15분 만에 식사를 마쳤고요.
진짜?
<laughs> 14분 40초.
맛있게 구워줘서 고마워.
응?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응? 응.
어릴 때 고기 뷔페가 진짜 많았거든.
어. 어.
셀파 이런 고기 뷔페 알아?
어.
10,000원인데 고기 뷔페인. 그래서 중고등학생 때 애들이 진짜 많이 먹잖아. 그래서 항상 고기 뷔페를 갔어.
어. 응.
중고등들은 돈이 없으니까.
응, 응.
그럼 거기서 항정만 조지는 거야. 근데 그때는 항정이 비싼 줄도 몰랐어. 근데 그냥 항정이 맛있으니까 항정만 맨날 조지고 그 비싼 거를 거기서 <laughs> 10,000원 내고.
맛있으니까, 어. 어, 어.
또 애들 얼마나 많이 먹어 고등학생 때.
그러니까, 사장님 억장 와르르.
아직도 생각나는 게 독서실 갈 때마다 과자를 사갔는데 보통 베베를 사가거나 치킨팝을 사갔는데 베베는 먹기가 쉽거든.
음.
소리가 많이 안 나.
어, 맞아, 맞아.
근데 치킨팝은 아삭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맨날 녹여 먹어 입에서.
맞아, 와그작 거리잖아. 그게 무슨 맛이야?
아니 독서실 진짜 가기 싫은데 그거라도 사야.
어. 그럼 안 가면 돼야지.
그건 안 돼. 공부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린 잘 될 거야.
<laughs>
우린 잘 될 거라고.
그 마인드가 제일 위험하다 그랬는데.
<laughs> 맞아.
응. 나는 다를 거야 라고 창업하지 말라고.
나는 달라.
다 똑같다고.
<laughs> 왜 쪼물딱거려?
이게 뭐야, 어디 구멍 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따뜻해. 아, 엉덩이가 딱 좋아. 나 완전 잡고 있어. 진짜 괜찮아.
아니 얼굴이 조여가 힘들면.
아니, 괜찮아. 원래 그래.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귀까진 들어가야 돼, 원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몸 뜨잖아.
이거야?
자, 해봐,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어떻게 떠 있어 계속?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개 잘해. 이거 아니야?
맞아, 그거 맞아.
맛있지?
웃겨. 물 양이 완전 완벽해.
완벽했지?
응.
비초비 딸기 맛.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가운데 이렇게 딸기 뭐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닌가?
과자도 다르네.
어, 과자도 다른데 이거 좀 더 얇아 보이지 않아?
응.
그지? 초심 잃었어, 비초비.
<laughs> 초심 잃었어, 비초비.
<laughs> 맛있어.
맛있다.
근데 약간 생딸기 크림 느낌? 케이크에 있는 그런 느낌?
크라우산도 그 딸기 냄새인데?
어, 맞아. 나 그 생각했어. 응. 맛있어.
음.
맛있어.
일출을 보러 가고 싶은데 무서워.
아, 깜짝이야. 아니야, 저거 원래 여기 사람 지나갈 때마다 하더라. 뭐해? 이제 논골담길을 올라가려고요. 여기서 일출을 볼 건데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어디도
와, 이거 진짜 선박같이 해놨다.
그러게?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근데 진짜 예쁘다. 닭이 울고 있어요. 어허. 이런 느낌스? 이런 감성? 하, 죽을 것 같아요. 바다예요. 논골담길. <laughs>
아, 뭔가 했네.
아, 저기 사람인 줄.
사람인 줄 알아서 놀라라.
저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동상.
여기는 보는 건가? 아니면 나가도 되나?
여기 아니야? 여기가 끝 아니야?
어?
한번 찾아봐봐.
여기서 보는 거 아닐까? 여기보다 더 위는 없어 보이는데?
얘네 성지?
와인의 성지, wine and 간단 치즈.
간단 치즈.
그럼 모든 와인의 종류를 이렇게 <laughs> 하시려는 건가?
머스카토 다스티.
<laughs> 시원한 음료, 슈퍼 콜드.
케사디야 나초 치즈 하모.
해가 살짝 뜨니까 너무 바다가 안 무서워졌어요, 이제.
아니 빨간 지붕이랑 너무
그러니까 빨간 지붕이랑 너무 예뻐. 컬러감이 좋네.
해가 어디서 뜬다는
그러니까 어디서 뜨는겨? 해가 어디 있는겨? <gasps> 너무 예쁘다 여기.
근데 오른쪽 위로 가나?
응. 왜 또 올라가고 있지? 이상하죠?
여기도 좋은 거 아니야?
그러게.
냥이?
어떡해. 안녕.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결국 다시 이곳으로 왔다.
해가 떴어요?
떴어요.
못 봤는데. <laughs> 해가 어딨어?
지금 구름 뒤에 가려졌지.
구름 뒤에?
날씨 안 좋아가지고. 노을과 바다. 사랑이 주름지네. 그 고운 얼굴에도. <laughs>
고양아!
고양아, 어디가?
어?
봤어.
<laughs> 너 사람 말 듣는구나.
고양아. 쳐다봐.
<laughs> 다 너를 고양이라고 부르니?
고양아.
서울에서 시키면 이거 한 두 덩이 나오잖아. 2인분 시키면.
익힘 정도가 아주 이분해 보여.
<laughs> 이거 산인데?
얘도 썩어있어. 밥을 다 먹고 걷고 있는데 갑자기 밤들이 쏟아져 있네요. 다 동물들이 <laughs> 가져간 거 아니야?
사람이 가져간 것 같은데.
그런가? 막 그 뭐야, 다람쥐 이런 애들이 모은 거 아니야? 어? 다 눌렸어.
아니 이건 조그만한 거 같이 있는 그거거든.
아, 그래?
밤 사이에 같이 있는? 이거 봐, 이런 건 다 버리고 밤만 가져갔잖아.
그러네. 밤만 가져가셨네. 아니, 아까 식당에서 사장님이 너무 귀여우신 거예요. <laughs> 막 계속 우리 먹는 거 힐끗힐끗 보시면서 필요한 거 없나 계속 확인하시고 그리고 잘 먹는다고 좋아하셨어. 묵호 사람들은 다 친절한 것 같아. 묵호 오시면 개미식당 꼭 가세요. 아침 식사가 된답니다. 장기자랑 시간.
띠용.
귀여워.
너 어디 가는 길이었어?
어, 뭐야? 하지마.
어디 또 그리 가시나?
<laughs> 어디가 왜 이렇게 바빠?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까 걔 아니야? 왼쪽에 있는 애는?
친구가 친구가 생겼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안녕. <laughs> 너 네 갈 길 가는 거야. 야, 차 조심해. 저기가 도째비골인데요.
저 무지개 계단.
이게 슬라이드예요. 미끄럼틀. 그래서 이걸 타러 온 건데 오늘 무슨 안전시설 점검으로 휴무라고 하네요. 저희가 출근데. 아쉽다. 괜찮네?
홀쭉해졌네? 이게 통통 맞아?
통통해졌네. 이거 맞아? 작아졌네.
작아졌네.
커졌네?
커졌네?
<laughs>
뭐야, 선물 가게.
이런 view예요. 날씨가 조금만 더 도와줬으면 예뻤을 텐데. 아쉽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선물 가게는 생각보다 뭐가 많진 않았고 다음 일정 소화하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사진 찍기.
왜 자꾸 찍는 거야?
찍어야지. 올리려면.
우리 유튜버지? 참.
응. <laughs>
맞다, 맞다.
짠. 하나, 둘, 셋. 이거 진짜 잘 나왔다고 칭찬받았어. 네.
솔직히 너무 귀엽다.
짠. <laughs>
짜라란! <laughs> 책갈피를 한 3시간 걸쳐서 <laughs> 만들었고요. 묵호는 저런 벽화가 진짜 많은 것 같아, 그치?
좀 졸린 거 같아.
우리가 아무래도 오늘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일어난 지 12시간 되었고요. <laughs> 저희는 4시 반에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맛있겠다. 대게도 맛있겠다.
되게 맛있겠다.
문어가 빵도 신기하다.
우와. 이건 안에 문어가 들었나?
우와, 우와.
어, 진짜네? <laughs> 진짜 문어가 들었네.
맛있겠는데?
우리 아까 논골담길 올라가는 길을 찍었나?
어, 짧게 짧게.
근데 그때 어두워서 뭐 안 보였지?
근데 어두워서
다시 찍어야겠다. 에.
카메라 써볼걸.
어? 맞네.
거기 올라가서 써보자.
이제 논골담길이 시작됩니다. 논골담길을 찍어야 하지 않을까? 괜찮아?
음.
아이고야, 힘들어. 얘 길이 짧은데 굉장히 가팔라요. 귀여워.
아, 이 사람 좀 킹받네. <laughs> 얼굴 있는 거야.
그게 얼굴이세요?
없는 거야.
예쁘긴 하다. 계단이 끝없이 나오네. 여기다. 타파스.
우후, 옷 벗었다.
맛있겠지?
맛있겠지? 와, 완전 비어있어. 슝.
아우 눈 매워. 어우 눈 매워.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아, 갈갈하네.
아, 거기로 보면 보여?
어, 여기만 갈갈하네. 여기도 좀 갈갈하고.
아, 씨.
깜짝이야.
<laughs> 알고 있었도 놀라네.
알아도 무섭네. 그러니까.
저희는 칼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아침 7시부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김치. 저희 카페에 도착했어요. <laughs> 힘들어. 체크아웃하고. 여기 뭐지? 감나무인가? 너무 예쁘다.
어, 잘 해놓으셨네, 조경을.
어우, 무거워. 짐을 다 챙기고 와가지고. 네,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앉고 싶다. <laughs> 저기. 우리는 할 일이 있어서 여기에 직직. <laughs> 직직.